샬롬. 오늘도 큐티의 잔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저희가 계속해서 가스라이팅하는 하나님이라는 책의 내용으로 우리 큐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큐티의 제목은 누가 모호한 걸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또 어떤 성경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성경 해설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사람들을 회개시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는 그때 당시에는 가장 큰 제국이었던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거기에 가기 싫었습니다. 가기 싫었던 이유는 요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니느웨에 가서 사람들을 회개시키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살려주시니까 이 니느웨와 앗수르 사람들을 살려주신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압제하던 대제국이었습니다. 요나가 살던 시대는 앗수르의 억압과 통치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웠던 시대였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 안에 내분으로 민란들이 일어나서 이 민란을 진압하기 위해서는 앗수르 왕이 주변에 있는 국가에까지 시시콜콜 참견하면서 간섭할 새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요나가 살고 있었던 여로보암 이 세의 시대는 그야말로 이스라엘 역사에서의 황금기를 누렸던 시대였습니다. 이 상태로 앗수르가 멸망을 해버린다면 이것만큼 좋은 일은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우리를 압제하는 적국인 그 앗수르의 수도에 가서 하나님의 멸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들을 회개시키라고 말하고 있으니 요나가 가고 싶었을까요? 그놈들이 회개를 안 하고 그냥 죽는 것이 유다와 이스라엘에게는 가장 최고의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래서 니느웨로 가려면 육로를 따라서 북동쪽으로 가야 하는데 요나는 정반대인 서쪽으로 가서 항구에 도착해서 배를 타고 더더더 서쪽인 다시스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풍랑을 사용하셔서 다시스로 가는 요나의 배를 멈춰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결국에 요나는 니느웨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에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대로 여호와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요나의 예언과 선포를 듣고 다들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은 우리들은 요나와 같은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압제하고 못살게 구는 적국을 살려주려고 하시는 거지? 그리고 분명히 벌을 받게 하신다고 하셨으면 말씀대로 그 약속을 지키셔야 하는 거 아닌가? 게다가 이건 율법적으로도 맞지 않는 일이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면서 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기준도 없이 변덕을 부리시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이 이야기를 요나의 시선에서 살펴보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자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이시는 그 하나님의 태도에 대해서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권선징악이 바로 기독교스러운 결말이고 해피엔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그렇게 행동할 만한 분명한 명분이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를 스스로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실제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갇히는 벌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의 기도를 드렸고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님의 시선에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는 겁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요나는 니느웨를 향해서는 내로남불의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신은 용서를 받았지만 남은 그럴 수 없다는 태도. 그러면서 이를 향해서 상식과 율법을 내세우려 했던 이기심. 사실 하나님이 모호했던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는 관대하지만 정작 남에게는 엄격한 기준을 내세웠던 요나 스스로의 태도가 모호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역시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불만을 이야기하는 나의 마음은 정작 어떠했나? 오늘 하루 나의 생각과 계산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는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는 적용하기 시간인데요. 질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정한 기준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게 만들었던 경험이 있나요?
오늘 이 책의 주제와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행동과 하나님의 태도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정한 그 기준 안에는 나의 생각과 나의 상식과 나의 계산이 숨겨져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애매모호했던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시선이 애매모호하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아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행동하지는 않았는가. 우리의 상식 안에서, 우리의 계산 안에서 하나님을 마리오네트 인형처럼 가두어서 생각하지는 않았는가를 돌아보자는 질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나의 기준으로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의 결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기도하심으로 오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내 계산과 내 상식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땅과 사람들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